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진봉입니다. 오늘이 4월 1일, 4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목련이 피는 4월, 또 개나리와 진달래, 산수유까지 들판에는 지금 봄이 새싹이 돋아나고 있는데요. 남자의 계절이라고나 봄이? <laughs> 자, 오늘 또 출근하자마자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SM5 키로수도 잡고 우리 저 사회 초년생이라든가 또 첫차 그리고 대학생들 위해서 가져온 차량이고요. 차량 되게 깔끔하니 되게 멋있네요. 이 차량 역시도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어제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축구 관람하면서 소주 한잔 했는데 몸이 좀 찌뿌둥하네요. 4월 1일인데 또 첫 단추를 잘 깨야죠. 또 스펙을 설명해 드려야죠. <laughs> 자, 뉴 SM5 신형 2.0 R이고요. 그 다음에 2010년 4월에 2010년 형식. 키로수는 10만 6,072km. 정말 짧은 키로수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사고는 있는 걸로 찍히네요. 조수석 뒷문하고 뒤 휀다가 교환이 돼서 사고가 있는 걸로 찍힙니다. 다행히 뭐 자르거나 불된 건 아니니까요. 다행입니다. 그리고 뭐 이 정도 뒤에 사고는 뭐 사고도 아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중고차 14년 됐는데. 자, 그러면 외관 또 꼼꼼히 설명을 해드려야죠. 앞에 나이트도 보세요. 와, 나이트도 뭐 약간의 백화현상이 있지만 이 정도는 뭐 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그릴 역시도 물때 기스까지 흠집 없고 엠블럼까지 양쪽 안경처럼 된 안개등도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이 엄청 깨끗하네요. 밑에 그릴도 흠집 기스 없고 센서 4개 견인고리까지 있어요. 알리기 때문에 양쪽 환바도 잔기스 뭐 단차 하나도 없습니다. 본네트는 보면은 뭐 진짜 파리가 낙상할 것 같은데요. 야, 끝내줍니다. 돌빵 문콕 스크래치는 안 보이는데요. 자, 그리고 앞유리도 보세요. 모래 맞은 자국만 큰 돌빵 없고요. 휀다도 보면은 정말 깨끗하네요. 휀다도 터치한 적 없죠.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타이어도 뭐 좀 한 50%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더 타셔도 될 것 같고요. 휠은 이제 좀 쓸렸네요. 기스가 좀 있어요. 백미러도 램프 이상 없죠. 깨지거나 기스 난 거 없이 양호하고, 앞문 보면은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안 보이는데 터치한 자국은 몇 군데 보이네요. 한 5군데 정도 조금씩. 뒷문도 하나, 날파리가 한 두 마리는 보이는데 두 마리, 두 개 보이고 터치한 자국, 콕 두 개, 세 개. 그리고 천정도 볼까요? 천정 필라도 흠집기스 없고, 뒤에 보시면은 이제 뒤에는 야, 터치한 자국 없고요. 날파리 모기 파리도 없고 상태가 너무 깨끗해요. 깨끗하고 뭐 이 정도면은 뭐 거의 퍼펙트 수준인데 타이어도 50, 60% 이상 남았고요. 휠은 조금씩 기스가 있습니다. 쓸려가지고 세차는 잘 돼 있는데, 자, 그리고 뒤에도 보시면은 양쪽 대로등 깨지거나 100% 습기 없고, 그리고 또 몰딩 역시도 물때 없이 기스, 엠블럼 뭐 새거나 다름없죠. 반바도 투톤이죠. 우레탄도 뭐 바랜 자국은 없어요. 그리고 센서 4개 되어 있죠. 차간거리 액세서리도 깨진 거 없이 흠집 없습니다. 양쪽 단차도 보시면은 단차도 없네요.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보시면은 널찍하죠. 그리고 또 삼각대하고 이건 뭐야, 그물까지 있네. 그물. 자, 한번 놨었네요. 자, 오토바이 타이어, 그 다음에 곰팡이 쓸거나 녹은 여기 조금 보이는데요. 약간 뭐 이 정도야. 뭐 혹시 뭐 세차하다 물 들어가면 조금 쐬기 때문에, 철판이기 때문에 녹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심한 정도 아니고 먼지 하나 없네요. 먼지 하나 없어요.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요. 후방 카메라도 있고, 트렁크도 보시면은 이쪽에 하나 뭐 콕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날파리 하나, 모기 하나 있네요. 모기. 그거 외에는 괜찮고요. 터치 한 자국도 안 보입니다. 돌빵 먹고 스크래치 없고, 그거 외에는 뒷유리도 썬팅 끝내주죠. 뽀글이 없이. 뒤에 브레이크 등 LED고 샤크한테는 새거네요. 새거. 뒤에 휀다 보시면은 터치한 자국이 하나, 둘, 셋. 그리고 날파리 모기 파리는 없습니다. 타이어도 보시면은 타이어는 한 43, 40% 남았는데요. 휠은 기스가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조수석 뒷문 그게 이제 교환인데 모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터치한 자국이 두 개, 두 개 보이고, 모기 안에 터치한 자국 두 개 보이죠? 그리고 앞문 보시면은 앞문도 아유, 앞문은 뭐 깨끗하네요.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고 날파리 모기 파리도 없고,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것 없이 양호하고, 천정, 야, 필라도 이상이 없습니다. 휀다도 보시면은요, 날파리 모기 파리도 없이 터치한 자국만 한 두 군데 보이고, 타이어는 5, 60% 남았고, 휠은 기스가 좀 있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날파리 모기는 한 두 마리 있어요. 그렇지만 외관도 터치한 자국이 있는데 정말 관리는 잘했네요. 깔끔하니. 뭐 타이어도 좀 한 1년 타도 될 것 같고요. 별은 7개죠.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도 보시면은 흠집 기스 까진 거 없어요. 와, 좋아요. 도어 트림 역시도 깔끔하네요. 뭐 손잡이 도금이죠. 뭐 여기 살짝 조금 흠집 하나 있는데 이거에는 괜찮고요. 도어 캐치 까칠한 것이 양호하고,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죠. 도어 트림 역시도 흠집 기스 까진 거 없습니다. 여기 이제 스피커도 메인인데요. 뭐 깨진 거 없이 아주 때도 없이 끝내줍니다. 계기판 조절 스위치, 그 다음에 앞뒤 반파 센서 스위치, VDC까지 있고요. 이쪽에 좀 기능이 많아요. 알리기 때문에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안마 시트가 다 있네요. 근데 여기 이제 오, 다행히 안 깨졌고요. 이게 잘 깨지는데 안 깨졌고, 시트도 뭐 사용감은 좀 있지만 흠집 기스 까진 건 없어요. 좋아요. 돈 들어갈 게 없네요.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자, 팔걸이도 아주 좋아요. 찢어진 거 없고, 조수석은 뭐 시트 새거나 다름없네요. 특 A급 이상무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역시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오, 키는 하나인데 이제 가죽으로 씌워놨네요. 자, 시동도 오, 엔진 소리가 아주 끝내주네요. 핸들도 우드 핸들 돼 있네. 우드 돼 있고 핸들도 까지거나 해진 거 없습니다. 뭐 새거나 다름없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가 10만 6,077km 주행한 차량이고 안마도 되네요. 양쪽 다시방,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까지 있고요. 흠집 기스 까진 거 없죠? 뭐 묻은 것도 하나도 없네요. 이제 핸드폰 거치대고, 여기는 이제 컵홀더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DIS도 있어요. DIS. 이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폼으로 달아놓은 것도 있으니까 이게 되네요. 이거는 이게 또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VDC TCS 자리인데 동전 넣는 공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배터리, 시가잭 12V, 프로트 에어컨, CD, 문 잠금 스위치, 공기청정기까지 있어요. 내비게이션은 싸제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이 정도면은 매트는 이제 코일 매트고, 우드도 기스 나무테처럼 까진 거 없습니다. 오, 하이패스도 정품이 있네요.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는데 남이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또 해드려야죠. 또 안경주도 이상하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 앞에도 엄청 깨끗합니다. 우드도 기스 없고요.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뭐 커튼까지 있어요. 알리기 때문에. 그리고 썬팅 흠집 기스 없고요. 그 다음에 도어 캐치도 까치는 것이 양호하고, 여기는 이제 조금 까졌네요. 이거 손잡이 뭐 물건 내려다가 좀 쓸렸나 본데요. 도어 트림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도 없고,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까지 아주 깨끗하죠. 도어 트림도. 그리고 오, 이게 뭐야, 이제 뭐 식탁처럼 딱 컵홀더까지 만들어놔. <laughs> 자, 시트도 볼까요? 앞에하고 뒤하고 똑같습니다. 까진 거 하나도 없고요. 담배빵이라든가 뭐 기스, 그 다음에 튼 거 하나도 없이 아주 좋아요. 컵홀더에 사물함, 스크린 공간도 돼 있고, 목받이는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그리고 제트리오고 시가측 12V, 매트는 코일 매트, 천정도 먼지때가 하나도 없습니다. 뒤에 커튼하고 스피커까지 있네요. 자, 그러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도 한번 해봐야죠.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풀어야 돼요, 이거는 출발할 때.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아, 완전 풀옵션입니다. 완전 풀옵션. 썬루프만 빠졌네, 썬루프. 자, 그리고 미미, 미션 미미, 엔진 미미도 이상이 없고요. 등속 조인트하고 또 오목이야 이상이 남나 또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아, 소리 안 나죠? 상태가 아주 좋아요. 그러면은 하체 소리 나나 안 나나, 또 주행 성능 또 밟아 봐야죠. 이 차량 어느 분이 가져갈지 모르지만은 아주 가성비 좋습니다. 야, 뭐 승차감도 괜찮고요. 하체 소리 나나 안 나나 확인을, 소리가 오우 안 납니다. 아유, 좋아요. 하체는 이상무 합격입니다. 합격. 합격이고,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 소리가 나나 안 나나 한번 또 주행을 해봐야죠. 브레이크도 밟아 보겠습니다. 쭉 밟아 가지고 오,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요. 그 다음에 드럼도 편마모 없습니다. 타이어 소리 이 정도면 뭐 조용한 편인데요. 조금 더 타도 될 것 같고, 뭐 교환해 달라면은 또 소개해 드려야죠. 6만원짜리 8, 90%짜리. 월요일날이라 차들이 좀 많네요. 좀 달려볼게요. 짧은 구간. 자, 바란스라 alignment도 이상 없고, 주행 성능 뭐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합격. 이상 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도 뭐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끝내주고 뭐 세차도 잘 되고 노가는 없네요. 와, 잡소리 안 나고. 자, 이 차량 4월의 첫 번째 차량, 제가 또 좋은 차량 가져왔는데요. 가격도 아주 착합니다. 가격은 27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정말 퀄리티 높은 차량 놓치면 아까울 것 같습니다. 중고차는 또 성적순이 아니라 했죠. 선착순이라 했죠. 1등 하셔야죠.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이렇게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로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4월에 첫날이라 했잖아요. 단추도 잘 끼고, 저는 또 4월에 더더욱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죠. 좋은 차 많이 매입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가겠습니다. 전화 좀 많이 주시고요. 좋아요, 그 다음에 구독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마음에 드시면은 1등 해야지 1등, 2등은 의미 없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 중고차연구소 김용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